안녕하세요. 일일일산 등산개미입니다.
경기의 5대 악산, 파주의 감악산입니다. 감악산 정상에 악귀봉, 장군봉, 임꺽정봉 정상까지 절벽과 암릉이 너무 이쁩니다.
저는 등산할 때 종주하는 걸 좋아해서 보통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고요. 덕정역에서 25-1번 버스를 타고 한 45분 정도 가면 출렁다리 입구에서 등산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감악산을 올라가면 감악산의 정상 부근에 악귀봉부터 쭉 시작되는 능선이 너무 이쁘고요. 마차산을 지나 동두천역에서 다시 지하철을 타고 귀가했습니다.
오늘은 감악산을 가기 위해서 출렁다리 쪽으로 왔습니다. 아침 비가 좀 왔는데 지금은 날씨 아주 좋습니다. 출렁다리 입구인데요. 출렁다리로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고도가 120m고요. 올라가면서부터 예쁘네요. 경기의 5대 악산이라고 하는 감악산인데 전에도 한번 왔었거든요. 감악산 출렁다리입니다. 감악산 초입에 있어서 접근하기 굉장히 쉽고요. 여기서부터 올라가면 임꺽정봉으로 해서 감악산 정상으로 갈 겁니다. 여기도 되게 무섭다고 하는 분들 많은데 사실 많이 무섭진 않은데 <laughs> 고소공포증 있는 분들은 이 높이 때문에 살짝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려다 보니까 약간 무섭긴 하네요. 네, 이렇게 보면 감악산이 왜 명산인지, 저기 전망대 있는데 저기는 안 가려고요. 네, 더 위로 올라가서 감악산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카메라 떨어뜨릴까봐 겁나네. <laughs> 어쨌든 여기 출발부터 너무 좋습니다. 오늘 원래 비 온다 했는데 비도 안 오고 날씨도 개일 것 같아요. 자, 바로 앞에 또 운계폭포가 있어서 운계폭포 쪽으로 가겠습니다. 높이 20m의 운계폭포인데요. 와, 그래도 좀 웅장하네요. 20m면 많이 높진 않은데도. 아, 운계폭포인데요. 이게 20m 넘을 것 같은데. 와, 멋집니다. 여기까지만 올라와도 사실 볼거리가 많아서 어르신들도 꽤 많이 오시네요, 여기까지.
폭포 위에서의 모습인데요. 여기 너무 멋있어서 계속 분량이 늘어나겠는데요. <laughs> 좀 더 가보겠습니다. 아, 법륜사 입구인데요. 아, 대웅전도 있고 조그맣고 사실 큰 절은 아니네요. 네, 그래도 이렇게 산에서 보는 이런 절, 산사의 모습은 항상 좋은 것 같아요. 감악산은 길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지금 이 앞에까지도 거의 뭐 계단 아니면 그 야자수 줄기로 짠 가마떼기 있죠? 다 깔려 있고요. 이런 길로 올라갑니다. 전에는 이 길로 안 가고 옆으로 새서 올라갔었어요, 사실은. 여기 숯가마터였대요, 옛날에요. 이거 가마터인가 봅니다. 자, 계속해서 묵은밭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까치봉하고 갈림길인데요. 여기서 정상까지 1350m 밖에 안 남았네요. 저는 까치봉 쪽으로 안 가고 임꺽정봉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도 살짝 갈림길이 있는데요. 직진하면 바로 정상으로 갈 수 있고 오른쪽으로 가면 임꺽정봉으로 갈 수 있어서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이제 좀 등산하는 맛이 나네요. 좀 가팔라야지 또 숨이 넘어가는 느낌 아주 좋죠. 아, 이제 좀 악산의 느낌이 나네요. 경기 5악 중에 하나죠, 감악산이. 감악산 말고는 관악산, 그리고 화악산, 운악산, 관악산, 개성의 송악산이 있죠. 아, 악산이 사실 너무 멋있어요. 한번 이 앞에 가서 볼까요? 아, 역시 멋있죠. 이쪽에 보리암도 궁금하긴 한데 네, 갔다 가진 않겠습니다. 네, 이제 정상까지 680m 남았네요. 아, 이렇게 멋진 바위길에 계단을 깔아놔서 편하긴 하지만 조금 아쉽긴 해요. 아직 눈이 좀 남아있긴 한데 등산로는 미끄럽진 않습니다. 네, 약수터로는 안 가고 임꺽정봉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장군봉까지 300m, 악귀봉이 100m 밖에 안 남았네요. 자, 악귀봉에 올라왔습니다. 뭐 이름은 무시무시한데 근데 오늘 길은 뭐 되게 좋습니다. 네, 이쪽이 오, 역시 전망이 좋네요.
악귀봉 정상입니다. 자, 악귀봉 정상의 모습이고요. 저쪽이 출렁다리가 보이네요. 네, 출렁다리 쪽이고요. 전에 여기 왔었는데 기억이 전혀 안 나네요. <laughs> 아, 이렇게 멋있었나? 아, 악귀봉의 모습입니다. 와, 여기 악귀봉 멋있네요. 절벽 엄청나고요. 와, 전망도 너무 좋고 미끄러지면 그냥 끝장나겠네 여기는. 내려왔고요. 이제 장군봉으로 가겠습니다. 하늘로 통하는 통청문이 있네요. 통천문이라고. 아이고, 하늘로 통하는 문인 것 같은데, 아이고, 떨어지면 하늘로 가겠네. 멋있네요. 오, 통천문 옆에 있는 절벽이고요. 아, 여기 전망 좋다. 보여지는 악귀봉의 모습입니다. 계속 viewpoint가 너무 많아서 발길을 뗄 수가 없네. 오늘 시간도 많고 쭉 종주할 거라서 하나씩 보고 가겠습니다. 절벽이 엄청나네 여기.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진짜 여기 못 올라왔겠네. 그러니까 5대 악산이겠죠. 지금이야 뭐 길을 너무 잘 해놔서 올라오는 거지만 바위도 약간씩 미끄럽고. 우와, 너무 멋있습니다. 저기 하늘 계단이 있네요. 와, 가는 길이 다 너무 예뻐요. 오늘 비 온다고 했었는데 비도 안 오고 너무 좋습니다. 와, 길 너무 좋습니다. 여기가 장군봉이네요. 장군봉은 그냥 지나가는 길이네요, 어떻게 보면. 야, 근데 이 암릉이 와, 완전 멋있어요. 네, 장군봉에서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오, 멋있어. 역시 악산이 최고예요. 아, 산이 너무 멋있습니다. 다 진짜 뭐 <laughs> 절벽이 끝이 없는 절벽이. 와, 멋집니다. 아쉽게도 이 하늘길 데크, 암벽 데크가 막혀 있는데요. 보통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여기를 많이 권하시는데 저는 등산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온 코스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임꺽정봉에 다 왔습니다. 임꺽정봉 뒤로 보면 이쪽이 완전히 절벽이거든요. 이 절벽에다가 저렇게 데크를 깔아놨기 때문에 전망이 멋있겠죠. 근데 이렇게 올라오는 것보다 봉우리를 타는 게 정말 너무 좋습니다. 멋있네요. 원래 저 하늘길 데크를 타려면 저쪽에 신암지 저수지, 저 신암지 쪽에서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데크길로, 글쎄요, 계단밖에 없어서 너무 재미없을 것 같은데. 와, 이쪽 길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다시 감악산 정상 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너무 진짜 악산이 너무 이쁩니다. 정상 바로 앞에서 정자에서 본 모습입니다. 멋지네요. 감악산 정상에 왔습니다. 자, 옛날 정상석이고요. 오늘 등산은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저는 이제 원점 회귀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쭉 종주해서 마차산 쪽으로 해서 의정부 쪽으로 넘어갈 겁니다. 동두천 쪽으로. 내려가는 길을 잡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이쪽 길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동광정사 쪽으로 안 가고 봉암저수지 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쪽 길 성모 마리아상이 있는 쪽으로 해서 내려갈 겁니다. 아, 이쪽도 전망이 멋있네요. 아, 오늘 목표한 대로 감악산을 종주하고 마차산까지 한번 가봐야죠. 와, 진짜 이 감악산이 <laughs> 정말 악산이네요. 이 절벽 봐요. 우와, 끝도 없는 절벽이 쭉 있네요. 와, 너무 멋있다. 무슨 산성 같아. 길이 너무 아기자기하고 이뻐요. 와, 이런 길을 어떻게 많이들 못 가볼까? 진짜 추천하고 싶은 너무 멋진 길입니다. 아, 길 진짜 애매하네요. 여기서 이 동광정사 쪽으로 가지 않고 작동분교 쪽으로, 하늘 아래 첫 동네 쪽으로 가겠습니다. 이 뒤로 해서 길이 있네요.
계속해서 작동분교 쪽으로 해서 넘어갈 겁니다. 아, 너무 재밌어요. 여기는 일반적인 등산로가 아니고 감악산 숲길 1번 길로 가고 있는 건데, 우와, 낙엽 밟는 소리가 완전히 한 가을에 낙엽 밟는 느낌입니다. 자, 한 1.5km 이상 왔는데요. 아직도 숲길이 한 2km 가까이 남아있네요. 엄청 큰 철탑도 하나 지나네요. 엄청 크네요. 아, 이제 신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감악산을 이제 끝내고 마차산 올라가는 길 찾아야 되는데 그것도 사실 만만치가 않아요. 자, 이제 등산로를 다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거고, 이게 적동분교네요. 폐교라고 하더니 와, 완전 옛날 학교인데요. 아, 여기가 하늘 아래 첫 동네고요. 식당이 이렇게 있네요. 근데 밥을 안 먹고 저 건너편에 마차산으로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여기로 들어가고요. 아, 여기 뭐 식당도 있고 편의점도 있어서 종주할 때 중간에 뭐 사고 해도 충분하겠네요. 보급하는 곳이 있네요. 저는 준비를 다 해갖고 와서 바로 가겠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등산로를 찾아보겠습니다. 대박이네요. 이게 등산로래. <laughs> 이거 어떻게 찾아? 와. 아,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런 게 제일 힘들어. 연계 산행을 하면 중간에 찾는 게 정말 힘듭니다. 그냥. 아, 이제 등산로 찾았는데요. 이걸 어떻게 찾냐면 트랭글에서 다른 분이 이동한 거를 굳이 따라가긴 하지 않아도 그걸 켜놓고 내 위치를 계속 확인하면서 가면 돼요. 그러면 찾을 수 있어요. 아, 등산로 옆에까지 그냥 다 깎고 건물을 짓고 있네요. 저 멀리 감악산이 보이네요. 이렇게 멀리 왔나? 여기 완전히 숲길인데요. 자, 이제 마차산이 얼마 안 남았고요. 여기 올라오는 길이 등산로가 아니라서 조금 힘들었어요. 확실히 계단이 제일 쉽고 등산로가 아닌 길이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런 길 올라오면 되게 어렵거든요. 야, 정상 가기 바로 직전인데요. 여기가 백패킹하기 되게 좋은 장소네요. 보니까 넓다고 지푸라기 다 깔려있어 푹신푹신하고 그러네요. 아, 정상 부근에 올라오니까 아주 여기도 산세가 멋있네요.
자, 마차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아, view가 좋네요. 여기가 백패킹의 성지라고 하는지 또 보면 알겠네요. 중간중간에 텐트 칠 곳도 있고 정상 데크가 굉장히 넓습니다. 아, 날씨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제 산도 충분히 탔고 멋진 경치도 다 봤으니까 열심히 내려가서 동두천역으로 가서 귀가하겠습니다. 아까 이 길을 지나왔는데요. 자, 저는 저 동광교 쪽에서 왔고요. 늦은 고개 쪽에서 동두천역 쪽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마차산도 원래 산을 쭉 보면 여기 등산로 양쪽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험해요. 오, 가파르고. 근데 등산로는 또 굉장히 좋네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느닷없이 이런 또 암릉길이 나타나네요. 오, 재밌습니다. 최근 들어 보기 힘든, 어이구, 정비 안 된 등산로를, 아이고, 엄청 걷고 있네요. 이런 낙엽길이 되게 미끄럽거든요. 자, 간만에 이정표가 나왔는데, 기도원 쪽으로 계속 가겠습니다. 자, 이제 다 내려왔는데요. 와, 마차산을 종주하는 동안에 사람들을 한 명도 못 만났어요. <laughs> 와. 아, 마차산도 멋있고 날씨 너무 좋네요. 동두천역까지 뛰어가겠습니다.
일일 일산 등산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